안녕하세요. NTFS 유영호입니다. 이번에 알아볼 전차는 독일 7단계 중형전차인 판터가 되겠습니다. 중형전차 치고는 상당히 차체가 크죠? 독일 중형전차는 전체적으로 차체가 크고 넓은 편인데 그중 유명한 전차가 바로 이 판터가 되겠습니다. 그럼 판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주포입니다. 판터의 주포는 75mm 주포로서 평균 관통력 198, 평균 공격력 135를 가졌습니다. 공격력이 7단계 전차들 중 낮은 편에 속합니다만 반대로 7단계 중형전차들 중 철갑탄 사용 시 가장 높은 관통력을 가지고 있으며 명중률과 장전속도 또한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. 한 발 한 발의 공격력은 약하지만 계속해서 유효 사격을 할 경우 분당 공격력은 높은 편입니다. 전선에 설 때 지구전이 될수록 빠른 장전속도와 관통력을 살리기 힘들기에 최전선에 있는 아군전차의 저격 지원 혹은 적군의 전선 돌파 시도 시 한 번에 들어가 공격하는 데 유리할 것입니다. 다음은 포탄 및 차체 방어력입니다. 전체적으로 정면 85, 120의 장갑, 측면 50, 60의 장갑, 후면 40, 60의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7단계 중형전차들에 비해 장갑이 좋다 라고 말하긴 힘들지만 하위 단계 전차와 전투 시 정면 장갑을 이용한 도탄은 어느정도 기대할 수 있는 정도의 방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판터의 경우 총 내구도가 1300으로 7단계 중형전차들 중 매우 높은 수치의 내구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이용하여 중형전차들끼리의 전투에선 정면 장갑의 도탄과 높은 내구도를 이용하여 전투의 우위를 가져오기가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은 엔진 및 현가장치입니다. 엔진 마력은 700, 중량 45톤, 최고속도는 55, 회전속도는 32입니다. 큰 차체답게 중량이 45톤이나 돼 7단계 중형전차 중 무거운 전차에 속합니다. 적 중형전차와 싸우는 거라면 충각을 시도해보아도 괜찮습니다. 아무래도 무거운 전차다 보니 전체적인 기동성이 그리 빠르진 않습니다만 내리막길을 갈 때에는 최고속도가 55가 나온다는 점에서 오르막길을 통한 이동이 아니라면 충분히 기동하여 빠른 강습을 할만합니다.
관측 범위는 380, 통신 범위는 710으로서 기본적인 관측 범위 및 통신 범위도 다른 7단계 중형전차들과 비교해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. 최전선 지원이 아닌 경우 수풀에 조용히 숨어 달려오는 적 전차에게 저격 지원을 해도 발견되기까지는 다소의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. 정리해보겠습니다. 판터는 주포의 평균 공격력이 낮지만 관통력과 명중률, 장전속도가 뛰어나 저격하거나 기동사격할 때에도 쉽게 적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공격력이 약하기에 가볍게 최전선에 뛰어드는 것은 금물이지만 상대하는 적이 하위 단계의 중형전차들이라면 전면 장갑의 방호력과 높은 내구도를 이용해 쉽게 전선을 제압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판터의 전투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실전 영상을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